나 백순대를 한 번도 안 먹어봤어. 나 한 번도 안 먹어본 백순대 곱창 볶음인데 여기다가 순대가 들어간 게 뭘까? 아니면 오징어?
오징어 좋아해? 새우 좋아해?
다, 다 좋아해. 해산물 치곤 둘 다 좋아해. 새우? 그래도 새우가 좀 더 비싼 이유 있겠지? <laughs> 어, 여기 작은 순대도 있다. 세트로 나온다, 그치?
이, 이건 거, 이 추가하면 되나?
어, 추가하면 되잖아. 여기다 오징어, 새우사리 추가하자, 그러면. 나왔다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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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오오, 국물 나왔다. 각자 얼큰하게 하면 되지.
응, 아, 그런 똑똑이. 그 다음에 쌈 싸먹는 거 아니야?
맛있다, 국물.
어.
음, 깔끔하네. 이거 먹자, 이제 한번. 음, 맛있어. 음, 고소하다. 약간 그 매운 거랑 다른 느낌이 있어.
응, 응, 응.
맛있네. 소스 또 먹어보자. 음, 소스 맛있어. 초장이야.
그러네.
음, 새우랑 먹으면 어울리겠다. 음, 맛있다. 겁나 프로 유튜버 됐네. <laughs> 나도, 나도 이렇게 별로야, 이거는. 이게 더 이쁘다고, 쌈이? 잘났다.
응?
Good. 아니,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거야, 이렇게. 이렇게.
이렇게 이거 당, 당면 달라붙어서.
아, 요령이 있구만.
다 백순대가 다른 느낌으로 맛있다.
깔, 깔끔하게.
약간 그 매콤 순대, 어, 양념 순대 같은 거는 약간 자극적인, 자극적인 맛이 있었는데 이거는 약간 깔끔한 맛이 있음?
응. 응. 몰랐네. 난 고추가 있는지 몰랐네. 아까 고추 있다 그랬는데 못 봤어. 단무지 안 먹어. 망쳤어. 원래 이쁘게 찍으려는데 반복이야.
괜찮아. 오히려 소스 많은 거 좋아. 고추 자르네. 카리스마 넘친다. 나 손톱으로 고추 자르는 사람 처음 봐.
확실히 탄수화물 파요.
<laughs> 잠깐만.
공깃밥 하나만 주세요.
약간, 약간 탄수화물이 나 좀 있어야 될 것 같아.
응.
<laughs> 약간 탄수 중독자야. 감사합니다. 아, 네. 너는 밥 안 먹어?
이 정도면 먹어.
어떻게, 겨우 한 숟갈?
응.
되게 얄밉게 이거 약간 새 모이만큼 가져가. <laughs>
쥐 여기다 말라고.
어?
여기다 말아.
너 더 안 먹을 거야?
나, 어.
나야 너무너무 감사.
<laughs> 이 국밥이 제 집을 찾았다. 이제 제대로 만 것 같아요.
응. 나. 음.
그래서?
저 우마이. 내가 좋아하는 신맛이야 또. 역시 국밥집 같은 거는 좀 쉬어야 돼.
아, 나 안 먹어.
단무지만 먹네, 우리.
상큼해, 단무지가. 맛있어. 그러니까 약간 <clears throat> 딱 어울려. 약간 니글할 때 상큼한 딱 해가지고 조합이 좋아.
단무지랑?
웃자 마탕 하하하하하
신났는지.
까지 안녕 소주 한 병 먹을 때 <laughs> 이렇게 말하는 거.
뭐가?
미친하는 게 너무 자연스러운 거 아니야?
아, 목소리를 왜 그렇게 하는 거야?
<laughs> 이거 따라하고잖아.
취, 지혜 취한 거 아니지?
안 취했어. 나 한 병밖에 안 먹었어. 말하다가도 갑자기 훅 하다가 이게. 근데 말하다가도 갑자기 딱 듣는 순간 휠릴리다. <laughs> 휠릴리. 요즘 이런 노래가 없어. 음, 음.
다 똑같아. 이제 지혜 배불러 되는데.
음, 그러면 이게 너무 좋아. 억지로 막, 응? 많이 먹으면 안 좋아.
그래, 억지로 먹으면 안 돼.
응.
그럼 해물도 별로 안 좋아하고 고기도 안 좋아하고 뭐 좋아해? <laughs> 탄수화물.
<laughs>
확실하네.
음. <laughs>
고기는 먹기 먹되,
좋아해. 깻잎은.
근데 이제 탄수화물이 필요한 거지.
근데 금방, 금방 질려.
그러니까 탄수화물이 필요한 거지.
음.
뭐 냉면이든 된장찌개든.
음, 밥이든. 맞아, 맞아. 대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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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걸.
<laughs>
박지, 해.
방송에 노래 부르는 사람들 욕하지.
<laughs> 어떻게 알았지? 깔.
박자감이 없어.
<laughs> 너 있냐?
걸을 먼저 하고.
너 있냐고.
아니, 그거 아니. 난 그 정도까지 노래 안 부르잖아. <laughs> 거리라고 했는데 자기가 먼저 걸 한다고 진짜 거리래.
너 찍어주세요.
완전 뽀샤시하게 나와.
야, 진짜로?
어.
너 폰 좋다. 아이폰 잘 나온다, 되게.
아니, 여기 지금 조명이 잘 받는 것 같은데?
오, 오.
여기가?
그만 찍어. 그만 찍어. <laughs> 잠깐만. 그만 찍어.
찍다가 사람 죽일 뻔.
<laughs>
맵긴 하지.
맛있어. 어떻게 맛있지, 이렇게? 많이 매워?
좀 맵지.
맵줄이구나, 많이.
너 맵질 아니야?
응.
안 매워?
응, 매콤.
매콤이야, 이게?
응. 몰랐어. 나는 내 인식에서 우리 다 매운 거를 잘 먹는구나라는 있어가지고.
아. 아니, 먹어 조금 먹고 맛만 보고 어, 맛있다. 근데 맵다, 너무 맵다 이러면서 이제 다른 거 먹고.
음, 음. 티가 안 났어. 이거 밥 안 먹어?
배부른데? 나 아까 여기 한 판 있는 거 내가 거의 다 먹었잖아.
그래도 밥 안 먹었잖아, 하나도.
밥 먹었지? 아, 이거 조금 말아먹고 이것도 먹고.
더 먹어. 그 조금, 그거 한 숟갈.
안 매워? 그냥 매콤이야?
응, 응,
너 입에는? 어. 매움의 강도가 진짜 서로 느끼는 게 다르구나, 그치?
응. 그치?
나는 그냥 매운, 나 매운 거 잘 먹는 사람이 매운데 그냥 참고 먹는 건 좋아.
음. 맛있다.